최근 국민의힘에 입당한 고성국 씨가 전두환, 노태우, 윤석열 사진을 당사에 걸어야 한다고 주문하는 등
전두환 대통령과 관련해서는 우리 자유우파가 좌파의 여론전에 밀려 그간 비겁하게 역사적 진실을 외면해 왔다고 생각한다. 전 세계가 인정한 평화적 민주화의 결절점인 육이구 선언, 역사적 대타협을 전두환 대통령을 빼놓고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가?
고 김영삼 전 대통령의 아들 김현철 김영삼 대통령 기념재단 이사장이 국민의힘 당사에 걸려있는 김 전 대통령 사진을 내리라고 요구했습니다. 김 이사장은 어젯밤 에스엔에스를 통해 국힘의 전두환 사진을 걸라는 극우 유튜버의 주문에 무응답으로 호응하고 있는 장동혁 지도부, 김영삼 대통령의 사진을 당장 내려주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김현철 이사장은 국민의힘은 이미 과거 군사정권의 후예라고 자처하고 있다며 삼 당 합당을 통해 보수를 참보수답게 대개혁하려던 와이에스 정신을 내다버린 수구 집단이 됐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